쏟아내고 있고 대한민국이 종북 세력과 신죽 세력에 의해 장악돼가고 있음을 알고는 20대 대학생들과 10대 중고등학생까지 분노하여 거리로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것이다. 우리는 이러한 바뀐 여론의 흐름을 매우 중요하게 보고 있으며 입법부 여야 국회의원들에 대한 경고라 생각한다. 국회의원들은 국민의 심판을 두려워해야 함은 물론 반드시 불법 행위에 대한 처벌이 있을 것을 엄중히 인식하고 더 이상 경거망동해서는 안 될 것이다. 우리는 지금까지 헌법재판소가 정치권이 아무리 겁박하고 언론방송이 선동질을 해도 의연하게 헌법을 준수하여 헌법의 조문에 의거해 공정하게 판결해 주리라 기대해왔다. 그러나 11차 변론까지 진행된 재판 과정을 목도하곤 탄식과 경악을 금할 수 없다. 일과 시간에 블로그나 쓰고 음란카페 회원 구설수에 오른 문형배 재판관은 헌법재판소의 권위에 똥물을 끼얹었을 뿐이다. 우리 국민들은 입법부와 언론방송의 망나니 칼초뿐만 아니라 사법정의를 팽개친 사법부를 성토하며 부정하고 있다. 서부지방 엉터리 판사들이 불법으로 영장을 발부했을 때 조희대 대법원장은 침묵으로 일관하다가 선동꾼에 의한 서부지법 난입 폭력 사태가 벌어지자 뒤늦게 서부지법을 찾아가 정신적 트라우마를 치료하는데 도움을 주겠다고 헛소리를 해 국민 여론을 폭발시켰다. 오히려 서부지법 엉터리 판사들로 인해 수많은 국민들이 정신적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데 어떻게 그런 말을 하는지 정체가 의심스럽고 비난받아 마땅하다. 아울러 우리는 신뢰와 공정성을 상실한 헌법재판소가 불법적으로 판결할 경우 강력한 국민적 저항에 부딪힐 수밖에 없음을 엄중히 경고한다. 대한민국에서 민주주의를 위한 견제와 균형인 삼권 분립은 실종되었으며 거대 야당이 장악한 입법부의 횡포로 인해 행정부가 무력화되고 사법부가 겁박에 위축당하는 모습은 국가적 재앙이다. 끝으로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 국민들과 함께 헌법재판소가 국민적 의사를 뭉개거나 배후가 의심되는 각본대로 밀어붙이지 말길 경고한다. 헌재 재판관들은 오직 헌법에 의거해 좌우면하지 말고 숙고를 거듭해 헌법에 의한 엄정한 판단과 결정을 정확하게 내려야 한다. 헌재 재판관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철옹성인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전산 시스템을 점검하기 위한 헌법적 결단이자 고도의 통치행위인 비상계엄 조치가 내란이라는 터무니없는 제목으로 탄핵 소추된 부당함을 비상계엄의 합헌성으로 시켜주길 바라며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하나, 우리는 대한민국 헌법 제77조 1항에 따라 전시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비상사태에 따른 계엄을 선포한 윤석열 대통령의 헌법적 결단을 적극 지지한다. 하나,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정치 탄핵을 반대하며 이를 획책한 입법부 국회의원들을 강력히 규탄한다. 하나, 우리는 불법, 야만, 사회로 퇴보해버린 오늘의 대한민국 현실을 개탄하며 법치주의를 파괴해버린 사법부와 공수처, 검찰과 경찰, 구치소의 반인권적 만행을 강력히 규탄한다. 하나, 우리는 윤 대통령에 대해 세계인권선언 제11조, 대한민국 헌법 27조 4항과 형사소송법 270조, 275조 2에 명시된 무죄추정의 원칙을 배제한 채 불법으로 체포하고 구속한 오동운 공수처장과 서울 서부지법 이순영, 신한미, 차은경 판사를 강력 규탄한다. 하나, 우리는 불법을 자행하고 법치주의의 파괴의 부역자들인 오동운 공수처장과 서울 서부지법 이순영, 신한미, 차은경 부장판사, 서울중앙지법 소준섭 판사를 법의 이름으로 강력히 규탄한다. 하나, 우리는 오동운 공수처장이 불법으로 발부받은 영장임을 알면서도 그의 밑으로 기어들어가 현직 대통령을 구속 기소한 심우정 검찰총장을 강력히 규탄한다. 하나, 우리는 전과 사범에다가 13개 범죄 혐의로 재판받고 있는 당대표 이재명 일개인을 보호하기 위해 공당에서 사당으로 전락해 국민의 신뢰를 저버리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을 강력 규탄한다. 하나, 윤 대통령에 대한 방어권을 보장하지 않고 헌법재판소 재판관 자격도 안 되면서 일방적으로 탄핵 심리를 밀어붙이고 있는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정정미 재판관 즉시 사퇴하라! 하나, 우리는 탄핵당해야 할 대상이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 가짜뉴스를 쏟아내고 있는 레거시 미디어임을 분명히 지적하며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표 도둑질을 강력히 규탄한다! 하나, 우리는 철옹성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전산 시스템을 점검하기 위한 헌법적 결단이자 고도의 통치행위를 보여준 윤석열 대통령을 적극 지지하며 내란으로 몰아가는 자들을 강력히 규탄한다!
하나, 우리는 탄핵 심판 11차 변론까지 진행된 재판 과정을 목도하곤 탄식과 경악을 금할 수 없다. 헌재 재판관들은 국민의 심판을 두려워하고 국민적 분노 촉발하는 반헌법적 결정을 내리지 말길 엄중히 경고한다. 하나, 우리는 헌법재판소가 삼권 분립의 균형을 깨는 다수당의 일방 독재가 정당화되지 못하도록 애국 국민들의 의사를 존중해 탄핵 소추안을 각하 또는 기각해 줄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2025년 3월 5일 세이브코리아 탄핵 반대 범국민연합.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은 처음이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오고는 싶었지만 제대로 연락을 못 받고 늦게 받았습니다. 자, 이제 내일도 11시에 이곳에 오는데 더 많은 분들이 와서 이 더 넓은 장소를 채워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처음에 1개 차로밖에 안 열어준다고 해요. 여러분, 그래서 되겠습니까? 주변에 더 많이 알려주시고 내일 이곳에 더 많은 분이 11시에 시작하기 전에 이곳에 도착해서 함께 강력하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부당한 정치 탄핵이 각하되도록 목소리를 내야 될 것입니다.